이 창세기 39장 2절로 3절까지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만사형통의 진정한 의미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우리는 몇 년 전에 코로나 팬데믹 이후 많은 사람들이 하나같이 무기력을 호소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직접 그리고 간접적으로 경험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계속되는 불경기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고요. 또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뿐만이 아니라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긴장과 초조 속에 일과를 보내는 그러한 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예배에 참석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의 그 어떤 상황이 우리들에게 닥쳐온다 할지라도 크게 한번 따라합시다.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에 그 어떠한 상황이 우리에게 닥쳐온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 그렇게 우리가 살아야 하느냐면은 우리는 오늘 말씀에도 명시되었지만은 예수님 안에서 따라갑시다. 만사형통하기 때문입니다.
만사형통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낙심하지 말아야 될 가장 큰 이유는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만사형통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안타까운 것은 예수님을 믿으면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해질 수 있다라고 말을 하면 어떤 사람들은요, 매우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리고 부정적이다 못해서 불편해하는 사람들도 이 땅에는 종종 있습니다. 이유는 그렇게 믿는 믿음 자체가 바로 기복신앙이라고 주장하는 것이죠. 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기느냐면은 그것은 대부분의 성도들이 오늘 말씀 속에 소개되고 있는 형통이라는 이 단어를 오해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들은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천국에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아프지 않고 우리가 한평생 세상을 살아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누구에게나 예고 없이 질병이 찾아옵니다. 한평생 인생을 살아가면서 누구에게나 사업을 경영하는 사람은 사업이 번성해야 하는데 때로는 사업에 큰 위기를 겪을 때도 있습니다. 선물로 주신 자녀와 그리고 자손들이 건강하게 씩씩하게 자라야 되는데 때로는 건강에 치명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도 있고요. 사랑스러운 자녀와 자손들이 상급 학교에 진학을 해야 함에 있어서도 시험에 떨어지는 고난을 겪을 때도 있다는 겁니다. 이런 현실이 우리 앞에 닥쳐오게 되면 대부분의 모든 성도들은 하나같이 당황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어느 날 저는 가끔가다 유튜브를 검색하면서 이제 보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을 보는 도중에 기억에 남는 그러한 장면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떤 내용이냐면은 어느 고등학교 졸업식 날이었는데 교실 앞 큰 칠판에 이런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얘들아, 꽃길만 너희들은 걸어라. 큰 글씨로 담임 선생님이 글을 써놨는데 얘들아, 꽃길만 걸어라. 이런 글이 쓰여져 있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나름 이렇게 그것을 해석해 보았습니다. 글을 쓴 담임 선생님의 생각은 그래도 우리 반 졸업생들만큼이라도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로 막힘이 없이 진로가 열리고 더 이상 고생하지 않기를 바라는 선생님의 마음이 그 글길 속에 담겨져 있는 것은 아닌가 나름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크리스천 중에서도 만사형통을 꽃길로만 걷는 것으로만 생각하는 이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신구약 성경 66권의 말씀을 우리가 통독하고 묵상해보고 또한 찾아봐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꽃길만 걷는다는 의미의 형통을 말한 곳은 죄송합니다마는 한 군데도 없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잘 들어야 돼요. 그래서 보면 찬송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찬송이죠. 384장에 보면은 나의 갈 길 다가도록이라는 찬송가를 우리는 기억하게 됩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이라는 이 찬송가, 그리고 후렴 부분을 보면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무슨 일을 만나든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갈 길 다가도록이라는 이 찬송가 속에 후렴구에 보면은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만사형통이라는 이 단어를 먼저 우리가 단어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라는 이 단어를 더 우리가 깊이 묵상하는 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만사형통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만사형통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가사는 또 하나의 중요한 진리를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진리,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예수님을 믿어도, 따라합시다. 무슨 일이든 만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무슨 일이든 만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멘. 예수님을 믿어도 언제 어느 때든지 무슨 일이든 만날 수, 일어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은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면 죄송합니다마는 큰 어려움과 위기 상황의 문제가 닥쳐오게 되면은 이런 성도들은 주님 모른다라고 부인하고 세상으로 떠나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인 창세기 39장 2절로 3절 말씀을 보면은 요셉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크게 한번 따라합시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할렐루야! 여호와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실 때만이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아멘. 반복되는 말씀입니다만은 본문 말씀을 제가 봉독해드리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따라합시다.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할렐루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이때는 아멘을 더 크게 해야 돼. 보았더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만이 요셉이 형통함에 복을 받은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찬가지예요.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성도님들도 내가 형통해지려고 하면 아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만이 우리는 만사 형통의 복을 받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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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현재 요셉의 상황을 우리 성도님들은 한번 자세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현재 요셉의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셉은 형통하다라고 말할 수 없는 처지요 상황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창세기 39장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요셉은 형통하다고 말할 수 없는 처지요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그 상황이 바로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요셉의 신분은 노예 신분이었습니다. 요셉의 신분은 자유함이 없는 그러한 주인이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루 종일 노동에 시달려야 했었고, 내가 먹고 싶은 것도 마음대로 먹지 못하고 쉬고 싶어도 쉬지 못하는, 가고 싶은데 갈 수 없는 그러한 억압과 통제를 받는 그러한 노예의 신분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요셉의 처지는 말씀해 보니까 종의 처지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무슨 노예가 형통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슨 종에게 좋은 일이 생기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더 안타까운 것은 나중에 요셉은 감옥까지 가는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따라서 합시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
할렐루야! 노예의 신분을 가진 상황이었습니다. 종의 그러한 신분을 가졌어요. 노예에게는 형통이 있을 수가 없고 종에게는 좋은 일이 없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할렐루야!
아멘.
그가 형통한 복을 받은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놀라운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요셉의 형통의 근거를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말씀하고 있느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형통의 축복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범사가 잘 되기를 원하십니까? 자녀와 자손들이 앞길이 열리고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천국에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건강하게 맑은 정신력을 가지고 살기를 원하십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만 그것이 가능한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실 때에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돈이 많고 권력이 있다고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현실의 모든 상황을 바라볼 때에 돈이 많고 내가 천하를 호령할 수 있는 권력이 있다라고 해서 다 행복한 것은 아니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나에게 지식이 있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고 갖기를 원하는 훌륭한 명예가 있다고 그 사람이 다 좋고 형통한 것은 아닙니다.
정말 지식이 있고 명예가 있고 정말 돈이 많고 권력이 있지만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절대로 형통할 수 없고 즐거울 수 없으며 마음속에 평강과 기쁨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 우리를 바라볼 때 빈약해 보이고 연약하게 보이고 가진 것이 없어 보이고 보잘것없이 보인다 할지라도 성령님 손에 붙잡힌 바 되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다면
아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또한 주어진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무슨 일을 만나든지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할렐루야. 저는 이 형통이라는 단어를 한번 성경 사전에서 찾아봤습니다. 이 형통이라는 단어는 과연 어떠한 의미가 담겨져 있을까? 찾아보니까 어떤 뜻이 있느냐면은 따라합시다. 모든 일이 뜻과 같이 잘 되어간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뜻과 같이 잘 되어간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말씀 속에 기록하고 있는 이 형통이라는 이 단어의 뜻은, 의미는 모든 일이 뜻과 같이 잘 되어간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형통은 과연 무엇일까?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되는 형통은 과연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일까?
그것은 다름 아닌, 따라갑시다. 내 뜻대로가 아니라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인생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형통이라는 이 단어의 뜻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내 뜻대로가 아닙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진정한 형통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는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처럼 아버지여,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아멘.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최후의 기도를 하십니다. 아버지여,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아멘.
그럴 때 결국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나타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 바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진정한 형통의 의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진정한 형통의 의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하나님께서 주신 꿈과 비전, 그리고 사명과 목적을 이루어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우리를 통하여 원하시는 진정한 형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요셉이 노예로 팔려가 종의 생활, 감옥의 생활을 지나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었을 때에 기근 중에 있었던 야곱의 가족을 구했던 것처럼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도 전혀 예상치 않았던 고난과 역경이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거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나 이 모든 것이 놀라운 것은 합력하여, 할렐루야, 결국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정말 남은 여생 건강과 생명이 다할 때까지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답게 당당히 살아감을 통하여 만사 형통의 복을 받는 성도님들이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